네, 여러분 신진서와 셰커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신진서 셰커, 정말 요 두 선수 응십의 결승전 지금 전에 굉장히 많이 두는 것 같아요. 예, 두 선수가 나이도 동갑이고 또 친하니까 사실은 원래 이렇게 세계대회 결승전에 같이 올라가게 되면은 안 둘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예, 이게 친하다는 반증이겠죠, 어떻게 보면. 예, 두 선수. 자, 지금 신진서가 먼저 3-3을 뛰어들었습니다. 예, 뛰어들고 먼저 팠고, 자, 소목 두니까 같이 소목. 어떻게 보면은 예, 지금 셰커는 거의 중국식 둔 거죠. 예, 중국식 뒀는데 3-3 판 거랑 똑같은 거고, 신진서 선수는 이제 한 칸으로 지켰습니다. 신진서는 두 칸하고 눈목자보다는 거의 한 칸으로 지키는 것 같아요. 이 한 칸 지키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신진서 선수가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좀 두 칸은 뭔가 좀 허술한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견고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3-3 팠네요. 예. 뭐 3-3은 허용해 줬고, 자, 입구짤 뒀는데 여기 두면 이걸 단수치고 이렇게 느는 게 한 가지 방법이고요. 예, 그럼 여기 이제 뛰어 들어가는 게 있으니까 여기가 뭐 이렇게 둬도 여기 있으니까 이게 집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이거 막기에는 좀 간격이 너무 넓고 뭐 이런 걸 유도하는 거거든요. 예, 역시 그렇게 두고, 자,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입구자 뒀을 때는 백이 이쪽에서 이렇게 득을 보면 여기 들어와서 이쪽을 깨겠다는 얘기예요. 예, 이게 이제 신진서 생각이고, 자, 이게 지금 밭전짤 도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요즘 유행하고 있어요. 이거 두고 이제 젖히는 게 많이 두던 수인데, 이거 두면 여기를 단수 쳐가지고 이거 이으면 여기 두고 이거 둘 때 이렇게 이어서, 예, 이거 뚫리더라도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거 이렇게 두는 수들이 많아요, 요즘. 예, 그러니까 이게 싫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 밭전자 두는 수가 요즘 대유행입니다. 예, 프로 선수들이 좀 그 초일류 선수들이 다 이렇게 둬요, 요즘. 요 수가 굉장히 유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우, 진짜 <laughs> 이 수는 와, 이건 깜놀이다 진짜. 야, 거기 밭전자 뒀는데 거길 갖다 붙이냐. 예, 이 수는 어떻게 받을 거냐 뭐 이런 건데, 그냥 단순하게 여기 두면 이거 맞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단수 치고 만약에 이걸 치면 이것도 이렇게 뚫을 수가 있는데, 예, 제가 볼 때는 이거 둘 때 어떻게 둘까요? 이거 너무 궁금한데 이렇게 뚫어버리나요? 이렇게? 이렇게 뚫어버릴 수 있겠죠. 예, 뚫어버리면 여기 두면 이렇게 이게 뚫어버리고 싸우겠다는 얘기인데, 이 싸움 할 것 같은데 백도. 예, 늘면은 이거 뚫긴 뚫었는데 여기 지금 다 집이 생겼으니까 못 뚫을 것 같지 않은데, 예, 젖혔죠. 아, 반대로 젖혀. 와, 근데 이건 의외다. 여기서 이쪽을 젖히는 건 너무 의외네. 이건 여기 둘 때 이렇게 늘겠다는 얘기네. 단수 치면 있고, 뭐 이렇게 두면 여기 한 점이 죽는데 이거 막아서 여기를 지금 다 먹겠다는 얘기죠. 바꿔치기인데 완전히 의외였어요. <laughs> 이쪽 젖히는 건 진짜 너무 깜짝 놀랐는데, 이 수도 있어요? 자, 여길 또 갖다 붙였습니다. 예, 신진서 선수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데, 예, 먼저 이거 활용하겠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제가 볼 때 득이 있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예, 근데 일단 여기 붙였을 때 어떻게 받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예. 여기 두니까 한 칸을 띄었는데 이건 이제 이쪽 막는 수를 노리겠다는 얘기인데 글쎄요. 예, 지금 여기도 뭔가 좀 급하잖아요. 약간 좀 바둑이 좀 급한 느낌이 드는데 저는. 자, 뛰었습니다. 단수치고. 자, 이었다. 여기 젖히는 거하고 여기 끊는 거하고 이제 맛보기라는 얘기인데 여기 젖히면 이거 끊을 거고 이쪽을 두면은 여기를 넣을 거고 뭐 이런 거잖아요. 자, 젖혔다. 밀었어요. 예, 이건 뚫고 나가겠다. 여기를 사실 늘면은 이걸 이제 끊어가지고 요 석점하고 싸우겠다는 얘기인데 뭐 지금은 난전으로 이끌려고, 예, 거의 셰커가 이걸 두면 이제 난전으로 가는 거죠. 예, 지금 신진서 선수는 무조건 전투 바둑을 두겠다는 뜻이거든요. 아, 지켰어요. 예, 지금 여기 아까 전에 해놓은 이유가 있죠. 예, 이쪽을 뚫고 나오면 여기가 좋아진다 이런 뜻인데, 자, 요거는 예, 요 입구자가 지금 좋은 수인데 이거 단수 치는 거 여기가 맛보기거든요. 이거 쳐도 이거 이으면 이거 둬도 안 되죠. 아, 이건 축이 안 되나요? 이거 재밌다. 이거 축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가만 있어봐. 이거 단수 치고 여기 이을 때 이거 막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예, 단수 치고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막으면 축이 안 되는데? 축이 안 되면은 신진서 선수가 이거 어떻게 두려고 그러는 거지? 잡았다? 아, 근데 이걸 왜 안 쳤을까? 단수 치면 이을 때 여기 두는데, 아, 요렇게 두는 수가 있네. 야, 이게 기가 막힌 수가 있다. 여기를 두면 이거는 여기를 막을 수가 없죠. 막으면 이것도 죽으니까. 이건 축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가둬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은 이걸 잡아야 되는데 끼우면은 이게 백이 죽네요. 이거 기가 막히네. 죽었죠? 아, 이런 수가 있네. 예, 요거 단수 치면은 축 안 된다고 단수 쳤다간 딱 걸리네요, 지금. 이건 말도 안 되는 수네. 그럼 이거는 여기 석점이 걸려가지고 만약에 한 점 잡았는데 이게 석점 죽어버리면 이건 망했는데, 백이? 살려야죠. 예, 무조건. 예, 타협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타협이 되네. 야, 여기 어떻게 기가 막히게 타협이 됐다. 진짜 전혀 아예 나올 것 같지가 않은 모양이 나왔는데 이게 석점을 잡아서 6, 8, 10, 12, 13, 이게 15집이거든요. 여기가 집으로만 치면은 12, 14, 15, 16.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거의 비슷하고요. 그럼 여기랑 여기랑 거의 비슷하면 지금 선수 잡아가지고 흑이 잘 된 것 같네요. 이게 돌고 돌아서 오히려 잘 됐습니다.
자, 이거 젖히겠죠, 계속. 예, 이거 계속 밀다가 여기, 예, 요거 막으면 여기 지금 엄청나는데? 아니, 희한하게 뭔가 되게 무리한 것 같은데 신진서 선수가 만들어내는 게 대박이에요. 어떻게 이걸 만들어냈지? 이건 너무 대박으로 만들어냈는데? <laughs> 아니, 뭐가 이상한 것 같았는데 오 하다가 보니까 그럴듯하게 되네. 희한하게. 네, 뭐 이걸 맞춰치고, 예, 이었죠. 이거는 여기를 끊으면 이걸 선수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당하고 싶진 않죠, 사실. 예, 당연히 반발하고 싶죠. 예. 자, 나가니까 한 칸 뛰었다. 그럼 있고, 예, 지금 날짜 이것도 받아야 되고, 예, 이건 선수죠. 예, 이거 여기를 지금 젖혔는데 이걸 왜 안 나갔을까? 나가는 게 정수인데, 예. 그쵸? 예, 나가는 게 보통이, 나가면 이렇게 둘 것 같은데. 그럼 이렇게 나가는 게 낫지 않나요? 근데 이걸 여기를 갖다 먼저 젖혔다? 여기를 잇고 싶지는 않다는 얘기죠? 자, 아, 젖힌다. 근데 이거는 약간 무리 아닙니까? 아니, 왜 여기를 안 잇지? 잇는 것 자체가 두터운데? 셰커가. 예, 이거는 끊긴 다음에 이어야 되니까 뭔가 분위기가 쎄한 거 아니에요? 자, 꼬부렸다. 이 한 점이 요속이죠. 아니, 그리고 여기가 엄청 맛이 나쁘잖아요, 지금. 이거 지금 먹여치는 것도 있고. 늘었다? 오, 안으로 파고들었어요? 예, 이건 승부수인데, 이거 둘 때 여기 두면 이거 나가면 이게 막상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 장문 씌우면 이 두 점은 잡긴 잡는데, 이게 막아버리면, 아니, 이거 뭐 다 죽었잖아. <laughs> 이상한데? 자, 아니, 설마 이거 죽는 거 아니죠? 자, 지금 여기를 둔 거는 신진서 선수는 이거 뛰어 들어와도 이거 뭐 끼우고 이거 단수 친 다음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거 이렇게 둔 다음에 수상전을 가도 할 만하다는 얘긴데, 자, 아, 요걸 끼울 생각이구나. 여기를. 이게 끼우는 게 된다는 얘기네요. 요거. 그러네. 여기 끼우면은 오히려 이거 둬도 이거 늘어서 이거 두면 끊어가지고 이게 수상전이 오히려 백이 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네. 일리가 있네요. 자, 거의 외길 같은데요? 끼우는 수가 있죠. 그렇죠? 아, 이거 지금 셰커가 못 본 거 아닙니까? 이 수가 되면은 지금 대박이죠? 자, 이거 하나 끊어놨고, 예, 이건 젖히는 수가 해야 된다. 예, 젖히는 수가 하나 되면 이거 끝내기로도 이득 보겠다는 얘기예요. 이거 지금 끝내기로 안 당하겠다. 안 해놓으면은 이게 어떤 거냐면, 여기 만약 안 해놨어요. 그냥 끊으면 이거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이거 젖히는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 여기 끊어야 되는데 요거 끝내기 안 당하겠다는 얘기예요. 예, 지금 지독하게 지금 득 보는 거죠. 야, 이건, 예, 지독하게 득 보는 건데 아무 수도 안 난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뭐 되나? 이게 지금 나오는 수가 안 되면은 나오는 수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끊으면 여기 이을 때 이거 두면 죽었는데요? 그게 죽으면은 안 되거든요? 아니 되나 이게 수가? 아, 안 되잖아요. 예. 아, 죽었어요. 에이, 이게 죽으면 말이 안 되지. 아, 물론 여기는 단수치고 이거 따내는데 이건 근데 여기 집이 있기 때문에 이건 뭐 곰마도 아니고, 그리고 여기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 또 받아야 되거든요. 받아야 되면 이거 지켜가지고 아무것도 아니죠. 여기 다 죽었는데. 예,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야, 여기를 나왔어. 아, 이거는 지금 어차피 이렇게 되면 이거 두고 이렇게 되면 살아있으니까 지금 이거 나간 다음에 받으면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먹여친 다음에 이거 둬서 이게 지금 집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엄청난 차이라는 얘기예요. 왜냐면 이거 두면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공격 가면은 이거는 좀 말이 되는데, 근데 여기를 또 이거 따내면 어떻게 두는 거야 이건. 자, 쉬웠습니다. 아, 두 점을 버리겠다는 얘기죠. 돌려치기로. 아, 그러네. 여기 따내고 두 점 버리고 차라리 이쪽을 가는 게 더 낫네요. 아, 신진서 선수가 그러네. 잘 두네요. 예, 지금은 이거 선수하고, 예, 이거 다 선수거든요. 아, 이거 지켜서 이쪽이 다 집이니까, 야, 이걸 이렇게 마무리 짓네. 아, 기가 막히네. 예, 이거는 마지막 승부수인데 어차피 여기 집 나면 지니까, 예, 마지막 승부수인데 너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거 지금 약간 어거지죠, 어거지. 예, 뭐. 아, 다 죽었어요. 예, 다 죽었어요. 아, 끝났네. 이야, 진짜 신진서 선수가 아니 여기서 뭐가 희한하게 뭘 이득을 보고 이쪽에서 회돌이 한 다음에 끼우는 수가 묘수예요. 끼우는 수 한 방에 그냥 셰커가 다 죽어버리는 모습인데, 아, 신진서 선수 정말 수읽기 빠릅니다. 예, 셰커를 완전 가지고 노는데, 응십의 결승전은 암만 생각해도 신진서가 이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결승전을 늦게 하니까 신진서 선수가 힘든 게 아니고 탕웨이싱도 출란배 거의 지금 맛이 간 상황에서 둘 것 같고, 셰커도 제가 볼 때는 신진서한테 응십이 안 될 것 같아요. 예, 느낌에. 네, 여러분 신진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